탈북할 때 기억나?
기억나지?
그치? 그때 진짜 힘들지 않았냐? 산을 넘었었잖아. 그. 나 그때 그 배고파서 그 과일 한 개 주워 먹고 밤새 토했던 거 기억나.
아, 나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왜 잘 데 없어가지고 거리를 울고 다녔던 그때 있잖아.
그 산에서 아무거나 먹었으니.
아.
어.
음.
그때 진짜 그냥 진짜 어른이라는 그런 존재가 없었잖아. 보호해줄 수 있는 어른이 없었잖아. 그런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.
먹는 거는?
못 먹고 그냥.
못 먹고
못 먹고 그
네,
굶으면서?
애기가?
처음에는 네.
어머.
그래서 한 이 주 지나고 또 이 주 지나니까 그때 막 병이 또 막 유행하게 막, 예, 막
전염병.
전염병.
그런 게 돌고 막 이러니까 그렇게 사십 일 정도 예, 그 거기서 버텼던 것 같아요.
사십 일을 그렇게 버텼어요. 아픈 상태로.
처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막 완전 이제 시체가 돼가지고 아. 하늘이 안 보이고
어머.
음.
이게 사람이 지나가도 그게 잘 안, 이게 사물이 보이지 않는 정도였고.
어머, 어머, 어머.
근데 그러다가 어떤 지나가던 사람이 딱 나타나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막 그러시면서 이제 물, 물 한 병이랑 이제 돈을 쥐어주시면서
어. 어.
아, 세상에.
꼭 살라고.
그분 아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그래서 그 어떻게든 그때 또 살아남았던 것 같아.